요 타실라 프레임 세트이고요. 생활 자전거인데 이게 안에 internal 케이블 방식으로 돼 있어요. 자, 이런 건 처음 봤습니다. 보통은 거의 그냥 옛날 방식으로 outer널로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프레임에 이제 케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까리한 자덕입니다. 오늘 소개해볼 자전거는 이제 경주시에서 새로 나온 이제 신생 공공용 자전거 타실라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프레임이랑 이제 핸들바, 요 핸들그립, 기어 변속기, 뭐 이제 따릉이, 이제 브레이크 레버, 그다음에 여기 뭐 브레이크 arm하고 여기 이것저것 다 달려 있어요. 이 모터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전기 자전거가 아닐까 그 생각도 해봅니다. 가격도 매우 저렴해서 이용하는데 부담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는 관계로 빠르게 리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 방법은 이 자전거에 모두 적혀 있고요. 타실라라는 어플을 설치하신 다음에 이제 카드에 그 자전거 번호를 등록하고 이제 QR코드나 이제 카드를 여기에 갖다 대면 그게 이제 인식을 하면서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처음 이용하실 때는 이제 먼저 이 파란색 버튼을 눌러서 이제 음성 안내 방송을 들으신 다음에 이제 QR코드나 이제 카드를 이제 인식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뚝배기를 먼저 쓰고 이 자전거를 끌고 가서 다른 장소에서 한번 제대로 이제 한번 자전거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시 공영자전거 타실라입니다. 타실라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타실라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가입하신 후 QR코드나 등록된 카드를 이용하여 사용해주세요.
후미등도 있고 뭐 전조등도 있고. 배터리가 많았으면 천천히 리뷰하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
대여하시기 전 자전거의 브레이크는
자, 제 카드를 한번 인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인식되었습니다. 인식된 카드가 등록된 카드인지 확인 중입니다.
자, 이제 QR코드나 카드를 인식하면 이렇게 이제 잠금 장치가 풀립니다.
대여가 완료되었습니다. 안전하게 이용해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라이딩을 빠르게 진행하고 자전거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전기 자전거는 아닌 것 같고요. 기어 변속은 오른쪽에 있는 스로틀로 변속하시면 되고, 이제 브레이크는 여기 앞뒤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른 거는 제가 다른 리뷰 영상에도 설명 드렸다시피 그냥 브레이크 사용하고 기어 변속 이것만 하실 줄 알면 돼요. 그냥 자전거입니다. 이제 타시기 전에 이제 공기압이 적당한지, 브레이크 성능 잘 되는지 그거 꼭 확인하고 이제 대여하시면 돼요. 지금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시범 운행 중이라 한 7월 30일까지인가 무료로 대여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나 경주에 놀러 오시면 한번 대여해서 한번 타보세요. 나중에 되면 유료로 바뀌긴 하지만 가격은 저렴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용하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배터리가 어느 정도 남았기 때문에 한번 천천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타실라 프레임 세트이고요. 생활 자전거인데 이게 안에 internal 케이블 방식으로 돼 있어요. 자, 이런 건 처음 봤습니다. 보통은 거의 그냥 옛날 방식으로 outer널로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프레임에 이제 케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핸들바는 약간 BMX 핸들바처럼 좀 약간 높으면서 약간 편안한 포지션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핸들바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옛날 생활 자전거나 그 아주머니 자전거에 흔히 볼 수 있는 그 스로틀 방식의 그 자전거 변속기가 달렸고요. 무려 시마노 거입니다. 대부분 변속기가 시마노 거라는 거는 안 비밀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따릉이, 이제 치면 따릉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뚝배기, 무려 이제 어반 뚝배기 같은 그런 튼튼한 헬멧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 타실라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이게 제가 전기 자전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전기 자전거가 아니라 이제 페달을 굴리면 이제 이게 발전기가 돌아가면서 전조등에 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후미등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페달을 굴리면 이제 불이 나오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자, 뒷드레일러는 무려 이제 시마노 투어니 변속기가 달려 있습니다. 야, 투어니네.
거의 뭐 생활 자전거 중에서는 이제 상위 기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정도면 구성이 짱짱해요. 사용 방법은 여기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 네, 요 뒤쪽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금 해제와 이제 잠금은 카카오바이크랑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요걸로 이제 잠그시면 돼요. 그다음에 스템도 좀 야무지게 약간 BMX 스템처럼 생겼습니다. 자, 리뷰 끝. 근데 경주에 있는 공용 자전거들 왜 다들 상태가 안 좋지? 핸들이 뭐 꺾여 있거나 바퀴가 휘었거나 뭐 브레이크가 닿는다든지. <laughs> 어쨌든 자, 이걸로 이제 타실라 이제 공공용 자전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반납이 완료되었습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반납이 모두 끝납니다. 요즘 공영 자전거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생활 자전거를 사실 거면 그냥 사는 것보다 이제 근처에 이런 공공용 자전거가 많다 싶으면 그냥 월 그 정기 구독권이라 해야 되나? 그걸 사서 그냥 타고 다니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제 고장이 나도 업체에서 다 알아서 고치고 그냥 그때그때 자전거 상태를 이제 자신이 골라서 탈 수 있고 뭐 여러모로 더 비용이 적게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이제 경주 공공용 자전거 타실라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